안녕하세요. 코로나 서바이벌 시간입니다. 인도에서 처음 발견된 이중 돌연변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최근 미국에 상륙했다는 소식에 연일 변종 바이러스 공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실상을 알고 난다면 그다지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바이러스 변이 분야의 세계적인 권위자 에릭 토폴 스크립스 리서치 의대 분자 생물학 교수는 나는 우스갯소리로 scariant라는 말을 쓴다고 밝혔습니다. 공포를 뜻하는 scare와 변종을 뜻하는 variant를 합성한 말인데요. 토플 교수는 언론이 필요 이상으로 공포를 심어주고 있어 심지어 내 아내도 이중 돌연변이로 세상이 망할 것처럼 얘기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백신 접종을 완료하고 2주가 지난 다음이라면 변종 바이러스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고 단언하기도 했는데요. 바이러스와 같은 생명체는 다른 동식물과 마찬가지로 끊임없이 변화해 왔는데 그 변화 속도가 훨씬 빠를 뿐이라는 겁니다. 변종 공포는 백신 공급이 원활하지 않은 제3세계에 국한된 것이고 백신이 여러 변종 바이러스에 효과가 없다는 얘기도 가짜 뉴스일 뿐이라고 합니다. 앤서니 파우치 국립알러지 및 감염병 연구소 소장은 변종 때문에라도 백신을 맞아야 하는데 다른 여타의 얘기에 귀 기울일 필요 없이 여러 가지 변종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백신은 훌륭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 예방 효과가 낮기 때문에 백신을 맞을 필요가 없다는 가짜 뉴스가 난무하고 있지만 약간의 과학적 지식만 있다면 너무도 어처구니 없는 주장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짜 뉴스는 화이자 백신 등이 일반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95%의 효과가 있지만 여러 변종에 대해서는 70% 정도의 효과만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비틀었습니다. 변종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70% 효과가 백신을 접종해도 30%가 감염된다는 뜻으로 왜곡된 것인데요. 백신 접종자 중에서 변종 바이러스 감염자는 1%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화이자 임상시험을 통해 그 진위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화이자 백신 임상시험에서 가짜 백신을 맞은 사람 21,728명 중 162명이 감염됐습니다. 반면 백신 접종자 21,720명 중에서 감염자는 8명 뿐이었습니다.
여기서 화이자의 일반 코로나 바이러스 효과 95%는 21,720명 중 5%인 1,086명이 감염됐다는 뜻이 아니죠. 진짜 백신 접종자 중 감염자 8명을 가짜 백신 접종을 한 감염자 162명으로 나눈 비율 5%를 100%에서 차감한 것입니다. 따라서 진짜 백신을 맞은 사람 중 일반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 비율은 8명을 21,720명으로 나눈 0.037%인 것이죠. 변종 바이러스 감염 예방 효과 또한 이런 방식입니다. 백신의 변종 바이러스 예방 효과가 70%라면 백신 접종자 중 변종 바이러스 감염자가 48명이고 가짜 백신 접종자 중 변종 바이러스 감염자가 162명이라는 뜻이죠. 48명을 162명으로 나눈 비율 30%를 100%에서 차감해 70%가 나온 것입니다. 이렇게 따지면 백신 접종자 중 변종 바이러스에 감염된 비율은 48명을 21,720명으로 나누어 0.22%가 됩니다. 백신 전문가들은 현실 세계에서 50% 이상의 백신 효과는 상당한 것으로 평가합니다. 실제 과학계에서는 변종 바이러스에 대한 70% 예방 효과는 극단적으로 높다고 표현하지만 혼란스러운 가짜뉴스가 백신 무용론과 백신 기피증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미국에서 가장 흔하게 발견되는 변종 바이러스는 B117로 불리는 영국 바이러스입니다. 유럽과 미국을 중심으로 전 세계 114개국에서 발견되고 있는데요. 이 바이러스는 인체 세포에 더 잘 달라붙어 더 쉽게 감염을 일으키는 특성이 있습니다. 감염률도 높을 뿐더러 감염 증세를 일으키는 기간도 더 길기 때문에 현실적인 예방법은 백신뿐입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유통되는 화이자, 모더나, 존슨앤존슨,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그리고 곧 출시될 노바백스 백신은 영국 바이러스에 대해 높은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 백신 접종자 대비 감염자 비율 조사뿐만 아니라 백신 접종자에서 채취한 혈액 내 항체를 테스트 튜브에 넣고 진행한 실험에서도 효과가 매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혈전 문제에 대해 조사 중인 존슨앤존슨 백신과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영국발 변종에 대한 효과가 가장 높았고요. 성인의 80%가 화이자 백신 접종을 마친 이스라엘에서는 일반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영국 등 다른 변종 바이러스 감염률도 크게 떨어졌습니다.
물론 백신이 100% 변종 바이러스를 방어할 수는 없습니다. 이 세상에 그런 백신은 존재하지도 않고요. 앞서 살폈듯이 백신을 맞아도 변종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매우 드문 사례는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백신을 맞으면 감염이 되더라도 심각한 증상을 유발하거나 병원에 입원할 확률 그리고 사망 확률은 크게 줄기 때문에 백신 접종이 엄청 중요한 것이죠. 항간에는 백신 접종자 대비 감염자 비율 조사가 일반적으로 변종 바이러스를 많이 접하지 않는 환경에서 조사됐기 때문에 믿을 수 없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데요. 텍사스 대학 의대 부속 달라스 사우스 웨스턴 병원 근무자 8,121명이 백신 접종을 했습니다. 감염자는 단 4명, 변종 바이러스 감염자는 없었습니다. UC 샌디에고 의대 부속병원 근무자 14,990명 중에서 감염자는 7명 뿐이었습니다. 이렇듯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는 병원 현장에서조차 감염률은 극히 미미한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이들 감염자 11명은 모두 무증상이거나 경미한 증상만 나타났죠. 시간이 지나면서 백신 항체를 피해 감염시키는 변종 바이러스가 늘어나 결국 백신 예방 효과가 고갈될 것이라는 지적이 나오지만 모더나 백신의 경우 접종 시작 6개월 후에도 여전히 90% 이상의 높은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CDC는 현재 12종 이상의 변종 바이러스를 추적 조사하고 있는데요. 남아공 변종과 브라질 변종, 이 두 변종 바이러스는 현재 미국에서 발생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건수의 2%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CDC가 두 변종 바이러스를 특별히 우려하는 이유는 항체를 피해 감염을 일으키는 비율이 다른 변종보다 높기 때문입니다. 백신과 항체가 전혀 작동하지 않는다는 뜻은 아니지만 두 바이러스가 가지고 있는 E484K 변이가 백신 접종자의 면역력을 부분적으로 회피할 수 있는 능력을 지녔다고 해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명확한 사실은 남아공 변종에 감염되더라도 백신을 접종하면 심각한 질병과 사망에 이르는 확률은 극히 미미하다는 점입니다. 존슨앤존슨 백신은 남아공에서 실시한 임상시험에서 심각한 질병 예방 효과가 85%, 경미한 증상 예방 효과가 64%로 나타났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정확한 데이터가 없지만 상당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의 경우 60, 70%의 효과를 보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최근 백신 제조사들은 백신 접종을 끝마친 사람을 위한 부스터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백신 개발 이후 시간이 지나면서 변종에 의한 감염률이 높아지는 현실을 감안해 변종 저항력을 높인 추가 백신을 개발하고 있는 것인데요. 하지만 현재 단계에서는 부스터샷을 맞을 필요가 있는지, 언제 부스터샷이 개발, 승인 과정을 거쳐 출시될지에 대한 연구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피터 호테즈 베일러 대학 교수는 현재 개발 중인 부스터샷은 남아공과 브라질 변종 바이러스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점만 확인됐을 뿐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로서는 미국은 물론 전 세계적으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인물인 파우치 소장의 말에 귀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변종 바이러스 공포 때문에 계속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면서 스스로를 가둬둘 필요 없이 백신 접종을 완료한 사람들과 접촉하는 과정에서 감염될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서바이벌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